자, 링컨웨이. 링컨웨이도 포드패스와 같은 기능을 하는데 휴대폰으로 시동을 끄고 켜고 그 다음에 연료 잔량 이런 것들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보를. 링컨웨이도 국내에서는 지금 다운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우회하는 방법 또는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미국 계정으로 가입을 하셔서 받는 방법. 저는 좀 간단하게 또 우회하는 방법을 쓰겠습니다. 자, LincolnWay APK. APK는 말씀드렸다시피 우회하는 거고요. 네, 이게 뜻이죠. apkpure.com에서 다운받는 거는 뭐 크게 문제가 없으시고요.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APK 누르시면은 네, 다운로드 파일 다운받으시겠습니까? 뜨면 되고요. 자, 보시면은 다운로드 완료 뜨죠? 들어가시고요. 이제 말씀드렸듯이 설치하시겠습니까? 액세스 권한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뭐 정식 구글 플레이에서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게 뜨는데 뭐 무시하시고 설치를 누르시고요. 네, 설치 중이고요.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네, 그 다음에 앱을 여시고요. 일반적으로 포드패스와 같은 맥락으로 하시는 겁니다. 거의 뭐 틀릴 게 없고요. United States Next 들어가시고, 저는 가입이 돼 있어요. 근데 create account 들어가셔 가입을 하시고요. 뭐 first name, last name, 그 다음에 이메일, 패스워드, 그 다음에 checking하시고 next 누르시면은 주소를 입력하는 난이 나옵니다. 주소는 한국 주소로 쓰셔도 되는데 영문으로 쓰셔야 되고요. City, 그 다음에 주, 이거는 미국 주로, 그 다음에 city도 뭐 뉴욕 시티, 워싱턴 시티 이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입을 하시고 PIN 번호라고 해서 비밀번호 같은 건데요. 그것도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우선 저는 가입이 돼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기에 아이디 입력을 하겠습니다.
네, 로그인 중이고요. 또 좀 많이 느리더라고요. 이게 국내에서 정식으로 다운받은 앱이 아니기 때문에 미국에서 다운받은 앱이 좀 느려요. 기다려주시면 되고요. 유난히 느리더라고. 잠깐만, 됐다. 이제 핀번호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네, 핀번호 입력하겠습니다. 네, 핀번호 입력했는데 이렇게 나오죠. 광고가 나오네요. 광고가. 네, 스킵. 자, 허용하시고요. 모든 거는 허용. 똑같습니다. Add vehicle, 이제 차량을 등록하라고 나오는데요. 이제 등록하시면 빈번호, 그 다음에 카메라 누르셔도 되고 차대번호 직접 입력하셔도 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내비게이터는 똑같이 문 옆에 바코드가 찍힌 게 있는데요. 문제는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차대번호를 제가 직접 입력을 하겠습니다. 네, 차대번호는 다 입력을 시켜놨고요. 그 다음에 넥스트. 그럼 차량은 이제 이 차대번호에 따라 이렇게 서칭하고 있고요. 네, 우선 찾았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닉네임도 똑같이 LHB 링컨. 네, 아이고, 의미 없죠. <laughs> 네, 그래서 디테일로 떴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렸다시피 USB 선, 케이블 선이랑 휴대폰이랑 연결을 하시고요. 네, 연결을 하시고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가 실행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뜨고요. 네, 다시 링컨웨이 들어가셔서 Vehicle detail로 들어가셔서 Activate Vehicle 이제 실행을 시키는 거죠. 좀 누르고 계시면은 네, 거의 다 됐답니다. 좀 기다려 주시고 네, 뜨죠. 똑같이 Allow. 네, 항상 좀 참을성을 있게 기다리셔야 돼요. 이게 빨리빨리 뜨는 게 아니고 조금씩 천천히 뜨기 때문에, 또 이게 데이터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좀 걸리더라고요. 네, Continue 누르시고 Vehicle complete 됐다는 뜻이거든요. 닫으시고요. 네, 보시면 뜨시죠. 기름 잔량, 타이어, 그 다음에 차가 어디 있는지. 이거는 근데 지금 이용을 거의 못 하더라고요. Oil life 이런 것들이 다 뜹니다. 자, 그럼 이걸로 가지고 차 시동을 걸어보는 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리를 하시고요. 앞에서 테스트. 앞에서 그냥 할게요. 찍어? 네, 우선 휴대폰으로 시동 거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스타트 엔진 버튼을 한 1, 2, 3 떼시고요. 그러면은 좀 기다리시죠. 보이시죠? 휴대폰으로 시동을 끄고 켜고 할 수 있습니다. 끄시는 것도 1, 2, 3 그리고 떼시면은 예, 보이시죠? 문을 잠그는 것도 1, 2, 3 떼시고요. 네, 문이 잠겼고요. 문을 여시는 것도 1, 2, 3. 네, 문이 열렸습니다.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